어서 오십시오. 청과 코너입니다. 자, 해만 뜨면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자, 오늘 애플 수박 한 통에 5,900원씩 세일. 자, 밀양 복수박이 5,900원. 자, 섬진강 망고 수박, 섬진강 복수박 8,900원. 자, 이건 사이즈가 큽니다. 다 맛도 좋죠. 자, 5,900원, 8,900원. 자, 금왕 꿀수박은 23,800원. 백호 꿀수박 한 통에 26,800원. 바나나 한 송이 2,900원. 자, 오늘 망고가 자, 7,900원, 9,900원. 자, 7,900원짜리는 자, 오늘 들어왔는데 자, 두 개 한 팩 7,900원. 엄청 답니다. 달아 달아. 예, 엄청 달아요. 자, 무지개 망고 한 팩 7,900원, 9,900원. 골드키위가 한 팩에 5,900원. 체리가 한 팩에 5,900원. 성주 꿀참외가 한 봉지 5,900원. 참외는 한 팩이 6,900원. 5kg 한 박스는 16,900원이네요. 복숭아가 한 팩에 7,900원. 자, 천도 복숭아 한 팩 4,900원. 자, 딱딱이 한 팩 5,900원. 자, 요거 맛있습니다. 딱딱이. 식감 좋고 맛 좋고. 예, 딱딱이 한 팩에 5,900원. 자두 한 팩 4,900원. 자두는 한 박스 29,900원. 자, 사과 한 봉지 9,900원. 신고배 한 개 9,900원. 대추 방울토마토가 4,900원. 자, 흑토마토가 한 박스 9,900원이네요. 완숙이 9,900원. 자, 싸게 날립니다. 흑토마토 9,900원. 완숙이 9,900원. 자, 날씨 덥습니다. 자, 수박 한번 잡숴보세요. 자, 한 통에 5,900원. 자, 애플 수박이죠. 자, 애플 수박 한 통에 5,900원. 밀양 복수박 5,900원. 섬진강 망고 수박 8,900원. 섬진강 복수박 8,900원. 자, 오늘은 자, 맛으로 추천하는 거 망고. 자, 7,900원짜리. 자, 요거 한번 잡숴보세요. 깜짝 놀랍니다. 자, 정말 맛있죠? 자, 망고 두 개 한 팩 7,900원. 자, 야채 코너입니다. 대파가 한 단에 2,590원. 자, 대파 한 단에 2,590원. 부추가 한 단에 1,980원. 자, 애호박 오늘 일반 애호박 890원씩. 자, 일반 애호박 890원. 자, 애호박이 한 개 890원. 열무가 한 단 2,980원. 얼갈이 2,580원. 양상추가 한 통에 2,980원. 봉지 파프리카 1,980원.
자, 느타리가 990원씩 드리네. 자, 깻잎이 4개 1,000원. 자, 옥수수 1개 1,000원. 자, 로메인, 통로메인이죠. 자, 한 봉지 1,000원. 청경채가 1,000원. 자, 울타리콩, 호랭이콩. 자, 13,900원, 19,000원. 자, 핵감자입니다. 수미감자. 자, 쪄 드시면 맛있는 거. 자, 10kg 한 박스 18,900원. 고수가 한 단에 3,900원. 자, 고수가 한 단에 3,900원. 알배기가 한 통에 3,500원. 베이비가 1,000원. 자, 수입 브로콜리 1,290원. 자, 청경채 1,000원. 자, 홍피망이 1,000원. 홍피망이 1,000원. 자, 저장용 마늘, 장아찌 마늘 9,900원. 자, 오이조이는 한 망에 21,900원. 백오이가 2개 1,980원. 자, 꽈리고추, 청양고추 한 봉지 1,500원씩. 자, 야채 가격이 막 오르고 있습니다. 자, 들쑥날쑥, 예, 널뛰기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자, 상추는 한 봉지 1,500원. 청양고추 1,500원, 까리 1,500원. 자, 베이비가 1,000원, 청경채 1,000원. 옥수수가 하나 1,000원. 자, 요거 찰옥수수라 맛있습니다. 자, 찰옥수수 한번 쪄 드세요. 자, 맛있는 찰옥수수. 자, 옥수수가 하나 1,000원. 자, 사이즈 좋고 깔 좋고 맛 좋고, 자, 싱싱한 거 옥수수가 하나 1,000원. 자, 정육코너입니다. 육회가 한 팩에, 자, 13,500원. 자, 맛있는 육회. 자, 소스가 예술이죠. 예, 고기도 좋은데, 자, 소스도 엄청 맛있습니다. 자, 육회가 한 팩에 13,500원. 자, 생삼겹이 한 근에 16,800원. 자, 삼겹살, 오겹살, 자, 목살. 한번 잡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자, 오늘은 삼겹살 한 근에 16,800원. 대패 삼겹살 한 근에 9,900원. 자, 고추장 주물럭, 간장 주물럭, 한 팩에 10,000원씩. 양념 소불고기 한 근에 12,000원. 자, 양념 떡갈비 6,500원. 자, 한돈 떡갈비가 한 팩에 6,500원. 자, 치즈가스, 돈가스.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수제 돈가스가 7,400원. 수제 치즈가스 8,400원. 자, 양념 다 들어있고요. 소스 들어있습니다. 자, 한우 사골 곰탕 한 병은 8,900원. 한우 차돌박이 100g에 7,500원. 자, 수입 소불고기는 100g에 2,500원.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생물 오징어 2마리 10,000원. 자, 오징어가 2마리 10,000원. 갑오징어 회가 한 팩에 9,900원. 소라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소라에 홍어에 갑오징어에 9,900원. 봉지 바지락 1,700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자, 이 자반 끝내줍니다. 자, 노르웨이 자반. 자, 구워도 맛있고 졸여도 맛있는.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자, 등푸른 생선 많이 드셔야 됩니다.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냉동 한락지가 4마리 12,900원. 생물 삼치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자, 생물 삼치 끝내주죠. 자, 구이, 조림, 튀김. 자, 뭐래도 맛있는 삼치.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고니가 100g에 1,350원. 자, 고니. 자, 매운탕, 알탕. 자, 고니 100g에 1,350원. 선상고등어 2마리 12,900원이네요. 자, 선상고등어 2마리 12,900원. 훈제연어 한 팩에 15,900원. 생물 낙지가 한 팩에 15,900원. 자, 생물 대구입니다. 자, 국물이 끝내주는 대구. 자, 대구가 한 마리 13,900원. 냉동 관자 한 팩에 22,000원. 국산 임효수 한 마리, 예, 국산 임효수 2마리 10,000원. 자, 임효수가 2마리 10,000원. 목포 먹갈치 한 마리 38,000원. 자, 갈치 좋습니다. 자, 구워 드시고 졸여 드시고. 자, 갈치 조림. 갈치, 예, 감자 깔고 무 깔고, 예, 갈치 조림 한번 해주세요. 자, 한 마리 38,000원. 자, 홍합이 100g에 450원. 자, 피홍합 100g에 450원. 생물 오징어가 2마리 10,000원. 자, 밖에 있는 건 다 세일입니다. 밖에 있는 거 비빔면. 자, 다 세일이죠. 자, 누룽지가 4봉에 10,000원. 스파게티 면이 1,680원. 비비고 볶음밥 4종 4,980원. 마라 왕 비빔면. 자, 3,480원. 오뚜기 쇠고기 카레 짜장 1,390원. 1,390원. 자, 카레 짜장 1,390원. 자, 밀크 쌀과자 한 봉지 3,900원. 자, 요게 요즘 완전 대세입니다. 자, 맛있죠? 밀크 쌀과자 한 봉지 3,900원.
자, 비비고 컵밥이 2,500원씩. 비비고 컵밥 2,500원. 자, 종류가 15가지입니다. 자, 수박이 한 통에 5,900원. 자, 애플 수박 한 통 5,900원. 밀양 복수박 5,900원. 섬진강 망고 수박이 한 통에 8,900원. 섬진강 복수박이 8,900원. 자, 금안꿀 수박 23,800원. 백옥꿀 수박 26,800원. 자, 수박. 자, 한번 잡숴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달달합니다. 자, 흑토마토가 9,900원. 완숙이 9,900원. 자, 떨입니다. 자, 오늘 딱딱이 들어왔네요. 딱딱이. 자, 5,900원.